저는 저기 필수 구간인 줄 알았어요, 여태. 거의 참.
저기가 거길걸요? 그 떨어지는 곳 한 중에 하나?
아,
나- 아, 거기, 예, 맞아요.
여기 올라오는 길 있다. 여기가 모르두스인가 봐요.
거기가 그쪽으로 가야 돼요.
네.
제가 여기 올려다가 그 전투 걸리신 거라.
아, 잠시만요. 저 조합 좀 할게요.
아, 식사 좀 해야겠다.
You shut your eyes and try to block out the sensation of you hear it click, clack away.
으, 곤충한테 먹히는 거였구나.
What do these
요정가루 만들 수 있네?
You run through the caves as fast as you dare. You run straight into some. You frantically try to. You claw desperately at the cave, but they're slick with into an unknown horrors in.
아, 차원 폭풍 두루마리가 저거 근원의 쓰는구나.
네, 그 근원 스킬이에요. 제 로제가 썼던 거.
차원 폭풍이요? 차원 폭풍이 소환술인데?
차원 폭풍, 아, 연쇄 번개, 연쇄 번개.
아, 네. 저거 해볼까요? 뭐, 알 먼저 깨고 들어가면 되나? 알 깨보겠습니다.
네,
아, 내가 좀 더 가까이 가야겠다.
저도 가까이 가는 중.
아, 뭐야, 왜 이렇게 안 보여? 아, 됐다. 합! 좋아요. 저희가 그러면 이 한가운데 딱 떨어져서, 뭐야?
어?
아, 계셨네, 한 분.
아, 계셨네?
네, 지킴이 분이 계셨네요.
아, 아, 딱 세 마리까지 잡았구나. 네 마리가 아니었네.
네. 아, 소용돌이 하러 왔는데 일단 소용돌이 써야지.
어, 오히려 좋아.
네, 요거 하고 혹시 뒤질 수도 있으니까 요새와. 그러면 이분이 물방이니까.
여기 피 있어요.
네네. 아, 좋아요.
앞에 있는 거 일단 먼저 하나 까고. 어딜 가?
어, 아니, 물방 올리니까 마방 쏘네?
원래 마법사였던 것 같아요. 아, 저 뭐 있으니까요. 마법 보호막. 또 얘 턴이구나.
안 된다니까요? 너무, 너무 느려가지고.
아, 뭐 살아있으니까요. 거의 다 잡았어요. 그리고 아, 이게 소환술사가 얘보다 주도권이 높았어야 되는데 주도권이 낮네요, 엄청.
난 좀 튀어야겠는데?
아, 턴 넘어갔네. 엥?
근데 어차피 제가 다리 못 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넘어뜨리거나. 넘어뜨려야겠다. 비스트가 위험하니까.
아, 위험하진 않아요. 제가 규합의 외침 써줄 수도 있고. 쓰고,
그럼 다리 부상만?
네. 가서 한 대 치고.
아, 아, 얼어버렸죠?
아, 저주받은 얼음이구나. 아, 이거 맨날 올리네.
아, 얼어버렸죠?
아, 아쉽네.
저는 이동하면 되는지라.
아, 저걸로 얼었네. 아, 이거를 한 턴만 늦게 쓸걸. 규합의 외침을. 아니, 영혼의 단짝을. 그러면 풀었는데, 얼음.
아, 그러게요.
어? 토템을 부셔?
토템을 부셨네?
아, 거리가 닿는 게 저거밖에 없었나 봐요.
아, 할 게 없다.
저 뒤에 알 하나 남았어요.
거기가 안 보이는데? 나 잘못 눌렀다. 이거 날아가야 되는데. 아, 날아가는 것도 한계가 있네. 경로가 막힐 수가 있구나. 이거 되는데?
아니면 넘기셔도 되고요.
아, 넘길까?
정 안 되면.
애매하다. 아, 나왔네.
나왔네요. 폭발하면 골치 아파서 일단 헛. 오한 걸렸네. 맨날 걸리네, 이거는.
저주받은 얼음이 좀 그러네요.
네. 아, 이거 빙결을 얘가 풀어줄 스킬을 하필 방금 다 써갖고. <laughs> 참.
아니면 불로 녹여줘요.
네. 아, 그래도 되네요, 정말로.
네.
아, 제가 화염광선 버려갖고.
아, 아니면은 불 뿜기.
그래도 되고요.
차원 번개 되나?
아, 근데 저 벌레 잡아야 될 것 같아서.
아, 오케이.
뭐야?
어!
아, 가다가 화신한테 맞았나봐요. 잘못했네. 어? 아, 폭발했다.
어, 폭발했고.
아, 뭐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벌레 턴 넘어갔기 때문에.
아, 나 좀 안 보이네. 아씨, 괜히 뒤로 갔다. 오한 걸리셨으니까 풀어드릴게요. 아, 아니네? 이거 안 풀어지네?
어? 마평으로요?
<laughs>
<laughs> 아, 좋죠. 또 정신력, 정신이 건강해야 육체가 건강하기 때문에.
이게 안 풀리네.
오화는 그냥 그걸로 안 되나 봐요. 따뜻함으로 풀어야 되나 봐요.
음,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마법보호막 하면 풀리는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
안 풀리네.
네.
저는 뭐 할 게 없어서.
다 잡았으니까요.
예.
요 녀석. 넘어뜨리고, 피 빨고. 왜 안 빨려? 아, 야, 멀어?
여기가 약간 다 그 고도 차가 있어가지고 평지가 아니어서 거리가 너무 짧은 것 같아요.
네. 이거 또 얼었다. 일로와. 내가 불로 없앨게, 그냥. 불로 해도 저주받은 물이네.
시간이 좀 많이 걸릴걸요?
그래도 공허충에서 그 루비는 계속 꾸준히 나와주는 게 좋네요.
그러니까요.
박래버섯. 저기 왠지 직방으로 들어가면 손해보고 돌아 들어가면 좀 더 쉬울 것 같죠?
여기 제가 봤을 때는
아, 저기 알 두 개 있고 저기 알 두 개 있고.
아, 우리
모르두스는 어느 방향에 있지?
이쪽
근데 왠지 여기 모르두스 없을 것 같은데요? 아닌가?
또 뭐 둘러보고
그 정문으로 들어갈까요, 그러면 그냥?
아니 뒤쪽으로 가도 되고 여기.
그 라마님이 아니면 뒤쪽으로 가시죠. 저기 점프로 가야 되니까.
예.
제가 문으로 가겠습니다. 비스트 대화도 봐야 될 것 같아서 만약 나오면.
아, 뭐야, 내 캐릭터 어디가?
여기 근원술사 영혼 있네? 위에서 기습해서 내려오나 본데요, 영혼 보니까? 모르두스가 갑자기 대화 거는데, 모르두스 있는데 가면?
어딨어요, 모르두스가?
여기 없는데요?
근데 위치상으로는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빙의된 도적 있는데, 여기는?
아, 근데 여기 말고 맵 여시면은 왼쪽 끝도 우리가 아직 안 갔어요.
아니, 네. 네.
저기 그 한 명 워프되는 곳인 것 같은데.
아, 여긴 그럼 아닌가 봐요. 뭐 일단 여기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알은 까봐야 저거 안 나오잖아요. 경험치도 안 나오고.
경험치 안 나오나?
네. 알 까서 벌레가 나와서 그걸 잡으면 경험치 들어오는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그렇게까지 귀찮게.
요거 잠겨 있어요.
아, 도둑질 레벨이 너무 낮다는데요?
큰일 났는데요?
아니, 근데 큰일 나진 않았어요. 제가 위로 올라가면 돼요.
근데 저희 앞으로 이제 그럼 잠긴 문 못 따나요?
그런 일이 있으면 갔다 오죠, 배.
<laughs> 아, 그래야 되나?
아, 근데, 아, 여기 열쇠 있거든요?
아,
열쇠 드릴게요.
열렸네요. 빙의된 도적 말해볼까요?
The dwarf starts to sob quietly with his hands pressed.
두스씨 어디 계세요?
The dwarf turns.
Mordus? He was here. Locked away.
The dwarf turns away and
Oh, shut up. Stop. Please, just.
he grabs your arm, pawing at you
싸운다.
아, 누구 같이 소환됐네?
근데 뭐 얘네 보니까 마방이 엄청 남고 하나는 얘는 이거라서 그러면 쟤는 이거 닫는다.
둘밖에 없고. 네.
좋아요. 쟤한테 가야겠다. 아, 턴 넘어간 거구나. 깜짝이야. 얘는 마방 까야 되니까. 아, 뭐 없네.
얘 화영점 있거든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아, 피 나왔나?
예.
아, 하필?
그냥
네. 아, 그러면 뭐 오랜만에 이랬었나요?
피로 그냥, 예. 아, 콘도를?
네, 관통이니까요.
어차피 왜냐면 다음 턴이 저여서 그냥 물리 싹 깎을 수 있어가지고.
아, 어, 콘도, 아, 그냥 뼈거미가 낫겠네요. 괜히 소환했다.
예.
네.
애매하네.
그때 한번 좋았네요.
그때 병사 잡을 때.
네. 거미좌가 낫네.
아, 독화살 거리가 안 되네. 아, 이거 가려진다. 살짝 위치가 애매하구나. 그냥 알이나 팰까?
그러셔도 되고요. 제가 뭐 여기 위에 있는 둘은 충분히 잡으니까요. 아, 뭔가 주도권이 엄청 높으셔서 그런지 뒤에서 턴이 이렇게 쓱쓱 카드가 앞으로 오네요.
네.
얘도 맞네.
어, 콘도를 맞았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빙의된 도적.
아, 나 또 서순. 격려, 서순, 진짜. 아, 헷갈려.
어?
아잉.
어?
아,
뭐야?
뭐, 뭐 한 거지?
뭐 했지?
버그인가?
그러게요. 물약 먹은 건가?
아, 좋아요.
수면은 뭘로 깨우지?
아, 수면 제가 깨울 수 있어요. 그리고 안 깨워도 돼요. 콘도로 꾸져갖고 딴 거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아, 너무 꾸지네.
배후 공격 들어올 것 같은데.
Die. You will all die.
뭐 하나? 아,
알한테 얼음 갑옷을 한다고?
그러게요. 본인 목숨을 챙겨야 될 텐데. 얍. 나왔다. 얘도 오한에 걸리네. 저주받은 그거에.
예.
그래도 얘 덕분에 여기 얼음이 생겼으니까요. 뭐야? 이거 하고 토템을, 저걸 쏘네?
어?
빙결됐네? 심지어. 좋은데요?
나쁘진 않네요.
아, 저기도 얼음 있었구나. 괜히 저기까지 여기다 소환했네. 그냥 이거 먼저 가서 쳐놓을게요. 저기 안 닿아갖고 얘가 몸집이 너무 커서 못 들어가나 봐요.
<laughs>
아, 좋아요.
어, 물이 닿네? 근데 그냥 때려도 될 것 같은데.
네, 아니 뭐 벌레 잡으셔도 되고요. 어딜? 일로 다시 나온다. 굳이 들어갔다 다시 걸어 나오네. 아, 뭔가 아무것도 안 하네.
뭐지?
술 마셨나봐요, 어제. 아니면 저 얼굴에 뺑글뺑글 돌아가는 게 술 마셨다는 거 아닐까요?
아, 저 빙의됨이에요.
아, 네. <laughs> 진지하게 받아버리시면.
나라라.
어? 아, 거기 저주 아니네요? 얼음?
어, 저주, 이건 제가 한 건데, 도적이 맞은 거라서, 벌레가 아니라.
아, 네. 게 없네.
오, 빙결. 좋아요.
좋아요.
여기다 놓으면 쟤 쏘겠지? 어? 얘 잡을라나 그러면? 잡아줘!
그렇지.
아, 다음에 죽겠다. 쟤는 죽겠네요.
예.
턴 오면.
출혈로 죽고.
네. 아, 얘 턴이구나. 얍. 아, 원소 화살 써도 결국에 뭐, 그 물리로 들어가네요, 대부분.
그니까요.
애매하면 넘기셔도 되고요. 네.
전투 한 두 번만 하면 레벨업 할 듯?
그러게요. 아, 좋아요. 화염의 정수. 어, 영혼으로 나왔다.
You see a dwarf trying to sneak into a room filled with his chase to an office, to a vault. Guards are You hear the dwarf's voice. The ghost pulls back.
얘네가 뭐 조사하고 있었나 봐요.
음.
모르두스한테 다 배신당한 드워프들이네.
아싸, 투구. 마침 투구가 나왔거든요?
어, 나왔나요?
아, 근데 힘 투구인 것 같아요.
힘인가요?
아, 힘 투구네.
보내셨나요, 혹시 저한테?
이게,
어, 아쉽네요. 뭔가 저만 좋아지는 것 같은. <laughs>
뭐 어쩔 수 없죠.
네. 일단 제가 끼고 있던 것보다 좋아서. 어, 색깔 깔맞춤 됐다.
판매용, 판매용, 판매용. 어휴, 팔 게 많네요.
아, 이거 돈 좀 우리 좀 두둑하게 챙겨서 장비 좀 싹 맞춰야겠는데요.
네. 네네. 라마님이 지금 급한 부위 말씀해 주시면 제가 거래할 때 쭉 맞춰서 살게요.
그러니까 급한 부위가
네.
기교 투구랑
네.
기교 바지랑 그 재생 기술책이랑
네.
아 근데 이제 가속 기술책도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신발, 지능 신발, 그다음 지능 바지.
아, 네. 제가 이따가 마을 가면 그거 한번 찾아볼게요.
예.
그러면 모르드시 여기도 안 계시고, 저 왼쪽 위로 올라가야 되네요, 결국에.
네.
어쩌다 보니 던전을 다 쓸어버렸네요.
다 쓰면 좋죠? 근데 저 왼쪽으로 어떻게 가지?
저기 길 있는 거 아니에요?
어디 있나?
저기 저 그 사다리가 하나 있어요.
어디요?
그, 요 가는 길 쪽에. 잠시만요. 여기로 가야 되나, 여기로?
어, 뭐야. 나 갑자기 전투 시작했어요.
어? 누구 있나요?
아, 알.
알?
알이 깨어나려고 하는 건가?
알이야 뭐 하실 수 있죠?
네.
제가 길 가는 이 길이 맞나 살펴보고 있겠습니다. 아, 요 사다리 안 타봤거든요? 타면? 아, 네, 왼쪽으로 넘어와지네요.
오케이.
그 잡으시고 그 뭐야? 아, 여기 모르두스 바로 앞에 계시네요?
아, 오케이.
보스전인데요? 이거 그럼 뭐 그 잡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또 렉 걸리네. 인터넷 문제인 것 같은데요? 제가 컴퓨터가 안 좋을 리는 없고.
근데 그러려면은 디스코드도 이상이 있어야 돼요.
컴퓨터 문제라기엔 이거 좋은데? 저 그 16, 슈퍼 1660 그건데?
아, 60이면은 끊길 수 있어요.
GTX 16, 네. 저
70 이상은 되셔야지. 제가 제가 2080 Ti인데요.
디비니티가요? <laughs> 아니, 발도스 3도 안 끊기고 잘만 했는데 왜 디비니티가 끊기지?
호호호.
이상하네요. 뭐가 문제지?
진짜 근데 2080 Ti가 가성비 지금 딱 좋은 것 같아요.
끊긴 적이 없어.
1660 슈퍼가 CPU도 좋은 거예요. CPU가 그거였는데. 아, 기억이 안 나네요. 저 모로두스 그럼 비스트 대화했을 것 같아서 제가 먼저 가볼까요?
그럼요.
잠시만요.
일단 저장했거든요.
이거 장교 한 번만 장비 한번 쭉 정리하고.
장비, 하...
아니면 여기 잠깐 계신 마을에 가서 그거 한번 거래하고 와도 돼요.
그럴까요? 그러죠.
라마님이 여기 계셔야 돼요. 근데 그거 하고 와야 돼서
예, 예, 예.
그 시청자들과의 소통 오랜만에 하고 계시면. <laughs>
계시나? 사람 있어요? 아, 근데 어디선가 전투 딱 한 번 하고 가는 게 좀 깔끔하긴 한데.
아, 레벨업 하게요?
예. 차라리 마을 간 김에 어디 전투를 한번 하고 올까요?
아, 근데 거기서 나오시면 제가 거기 다시 가기가 또 걸어가야 돼서.
이거 그냥 가깝잖아요.
아, 그런가요?
예, 깊은 곳 이동한 다음에 여기 사다리 타면 되는 거 아닌가?
어디서 전투를 할까요, 그러면?
일단은 마을 저도 가볼게요. 허수아비 리벤지?
어, 그거 잘 모르겠어요.
아,
레벨 그때 12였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
그런가? 그럼 두꺼비도 괜찮고,
네. 두꺼비요?
아니면 난파선도 괜찮고.
아, 이미 나오셨죠?
예. 아, 저,
기교 헬멧 필요하시다 그러셨나?
네, 기교 헬멧, 지능 바지, 재생 두루마, 아, 재생 기술책, haste 기술책.
잠시만요.
그리고 지능 신발.
어,
Lucian's Day coming and I can't.
지능 신발.
Out for a return visit, are you?
지금 그게 다 레벨이 딸리신 거죠? 그냥 옵션만 딸린 게 아니라?
네. 얘 가속기술책 판다. 가속기술책 이거랑,
제가 지금 지능 신발, 기교 헬멧 샀거든요? 그리고 뭐였죠? 지능 바지였나?
네. 아, 여기 메두사의 머리도 있네.
그게 기교 헬멧인가요?
아니, 아니, 아니. 기술책 제가 지금 보고 있어가지고.
아,
촉수강타도 있다. 아, 여기 변신술 책들도 좀 사주셔야 될 듯? 여기 좀 싸다, 그리고 책들이.
잠시만요.
Yep.
아직 쌍수 안 낀 김에 방패로 가야 되나? 아, 방향 에반가, 이제 와서? 백병전은 방패 기술이 많구나.
요리 좀 해야겠다.
There's a lot of call for the junk you sell then.
어, 지능 바지하고 또 뭐였죠? 아, 자꾸 헷갈리네.
지능 신발.
지능 신발. 기교는 헬멧만 있으면 되나요?
기교는 잠깐만요. 기교 바지도 있으면 좋고요.
기교 바지요?
네.
기교 바지 레벨 몇이에요?
구요.
아, 네. 얘한테 한 번에 팔면 안 되겠네. 그래서 하고 얘한테 산 거 보내드릴게요. 기교 바지는 해고래. 기교 헬멧도 해고래. 지능 신발은 로제 보내면 되죠?
네.
지능 바지는 없어갖고요. 아, 얘도 뭐 안 파네?